6월 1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15장 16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15장 16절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가만히 계시옵소서. 간밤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신 것을 왕에게 말하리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말씀하소서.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제의 말씀 속에서요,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오히려 가장 하찮은 것을 진멸하되 좋은 것과 기름진 것을 남겨둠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탐욕과 또한 하나님의 말씀보다 백성들을 두려워해서 백성들의 소리에 귀 기울였던 사울의 모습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이 그에게 아말렉을 진멸하지 않은 그 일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물었지만 사울은 자신들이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지 않은 것은, 좋은 것을 남겨둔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함이다 라는 말로 변명을 하고 자기 합리화를 하게 됩니다. 그러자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하는 거죠. 간밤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신 것을 말해주겠다. 그러자 이제 사울은 말씀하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사무엘은 사울이 어떻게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었는지부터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사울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사울은요, 처음에 왕이 되기 이전에 자신은 작고 미천한 지파에 소속된 사람이었고 자신은 왕이 될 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했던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그를 보셨고 그를 이스라엘의 리더로 세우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께서 겸손한 사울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대리적으로 통치하시고자 하셨던 것이죠. 그리고 사울은 나아가는 전쟁마다 승리를 거둬들였습니다. 그는 이기는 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왕을 세우신 목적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의 그 고통, 이방 민족으로부터 당하는 그 억압과 그런 학대로부터 그들을 건져내기 위하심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에 세워진 왕들은요, 그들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들을 학대하고 그들을 괴롭히는 이방 민족으로부터 구원해내는 그러한 소명을 받은 자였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그 일을 잘 감당했어요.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은 사울이 힘이 세서 또한 그 주변에 강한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라고 사울에게 말씀하셨는데 이제 사울은 더 이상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지 않습니다. 지금 사무엘은 그 이유에 대해서 사울에게 묻고 있는 거예요. 19절 보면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의 죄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그런 전리품을 얻으려고 하는 이런 탈취하려고 하는 그의 욕심이 하나님의 소리보다 하나님의 음성보다 앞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악을 범하게 되는 거지요. 근데 사울의 변명을 한번 보십시오. 사울이 말합니다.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였다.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라고 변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네가 내 말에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만 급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눈으로 사울을 바라보시는 관점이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사울은 스스로 자신을 향해서 나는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했다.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했다. 다만 좋은 것을 남긴 것은 하나님께 제사하려고 한 것이었다. 그것은 백성들이 원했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관점과 자기 스스로를 바라보는 사울의 관점은 너무나도 달랐던 것이죠. 여러분, 진정한 겸손은요, 하나님의 관점으로 나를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상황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하나님을 보는 것이 진정한 겸손입니다. 그러나 사울은 하나님의 관점이 아니라 자기의 관점으로 자신을 보면서 스스로를 속이고 있습니다. 자신을 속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속이고 있어요. 하나님을 하찮게 여긴 것처럼 그는 지금도 하나님을 하찮게 여기고 있는 것이죠. 그때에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기뻐하시는 것은요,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진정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말씀에 따라 청종하고 삶의 행동을 고쳐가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신다라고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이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 자기 생각을 고집스럽게 붙잡고 있는 것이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사울이 가장 듣기 두려워하는 말을 합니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울이 가장 붙잡고 싶은 것은 바로 왕의 권력이었습니다. 그가 백성들을 두려워한 이유도요, 이 왕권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로부터 온다라는 그러한 착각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사무엘은 사울에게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왕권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세우셨고 당신을 패하게 하시는 것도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이 겸손할 때 하나님께서 당신을 왕으로 세우셨지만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리십니다. 그래서 왕이 되지 못하게 하시는 겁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높여주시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는 악을 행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권한을 빼앗아 가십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듣자 이 두려움 가운데서 왕의 권한, 왕위를 빼앗으실 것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듣자 그제서야 사울은 사무엘에게 자신의 죄를 고백합니다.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라고 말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을요, 사울도 알고 있었어요. 많은 변명과 합리화를 했지만요, 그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백성을 두려워했다. 그래서 그들의 말을 청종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보다 사람을 두려워할 때 우리는 죄를 짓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람의 소리가 더 크게 들리고 상황의 소리가 더 크게 들릴 때 우리는 두려움 가운데 죄를 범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청하오니 내 죄를 사하시고 나와 함께 가서 나로 하여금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나의 죄를 사하여 주십시오. 내가 죄를 졌습니다. 나의 죄를 사하여 주십시오라고 간구하고 있어요. 그러나 사무엘이 이를 거절하지요. 사무엘이 그에게 말합니다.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이다. 여러분, 우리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버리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가장 신앙생활을 하면서 붙잡아야 될 절대적인 기준이 됩니다. 그 말씀을 알아야만 우리는 분별력을 가지고 선을 행하여 나갈 수 있는 것이죠. 다시금 당신과 함께 가지 않겠다라는 사무엘의 말을 듣자 사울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의 옷자락을 붙잡음에 찢어진지라. 사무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나라를 왕에서 떼어 왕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었다라고 다시금 경고합니다. 당신의 왕위를 하나님께서 빼앗으셨다 라고 다시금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사울의 행동을 이제 볼 텐데요. 사무엘이 다시금 이렇게 얘기하죠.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치 아니하십니다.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은요, 왔다 갔다 하지 않는 거예요. 이랬다 저랬다 하지 않으세요. 한번 말씀하시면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사울의 왕위를 빼앗겠다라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는 이야기죠. 그러자 사울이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아까는 죄를 사해달라고 얘기했지만 지금은 완전히 또 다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내가 범죄했을지라도 내 죄를 사하고 사하지 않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내가 원하는 것은 백성들 앞에서 나를 높여주십시오. 그래서 형식적으로나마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십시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금 사울은요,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시는가 안 용서하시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백성들 앞에서 내가 높아지고 내 체면이 꺾이지 않는 것을 중요시했어요. 우리는 어제의 말씀 속에서도 봤지요. 기념비를 세웠어요. 누구를 위해서요? 자기를 위해서요. 그리고 지금도 죄를 지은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한테 애통하고 회개해야 될 그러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되는 사울이 오히려 사람들 앞에서 나를 높여달라고 사무엘에게 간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겸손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세우셨지만 스스로 높아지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낮추셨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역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로 살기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